안녕하십니까, Future of .NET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얼마 전에 발표한 WebView2 Contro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Microsoft Edge WebView2 Control이 2달 전에 발표가 됐어요. 근데 현재는 Preview 버전이고 WebView2 Control을 이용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웹의 ecosystem을 이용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native capability, native와 웹을 같이 연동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evergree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WebView Control이 최신 버전으로 항상 업데이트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제공이 된다. 그 다음에 빠른 개발, 코드 공유, security, Windows 7, 8, 10 support, Microsoft support, 여기 밑에 글씨가 뭔지 모르겠네요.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WebView2 Control이죠. 자, 자세한 페이지는 이 링크를 누르시면 가고요. 그 다음에 응용 프로그램에 웹 기술을 넣을 수 있다. 그리고 Microsoft Edge Chromium 엔진을 이용을 해서 사용 호환성이 향상이 됐고, 그런데 현재는 Preview 버전이기 때문에 프로덕션에 이 앱을 사용해서 배포를 하는 것은 금지를, 사용을 추천을 하진 않습니다. 현재 상황으로서는. 원래 이제 UWP 컨트롤, UWP 앱에도 WebView라는 컨트롤이 있고요. 그 다음에 WPF에도 웹 브라우저라는 컨트롤이 있어요. 그런데 WPF의 웹 브라우저 컨트롤은 Microsoft Explorer 엔진을 사용을 했었던 녀석이고, 지금은 Edge를 쓰는 것 같기도 한데, 여튼 현재 Microsoft Edge, 예전에 엣지 그 엔진은 지금 현재 웹 표준이랑은 조금 맞지가 않아서 CSS를 웹 표준에 맞게 만들어서 올려놓아도 깨지는 현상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개발상에서 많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디버깅이 안 돼요. 그렇죠? 원래는 브라우저에서 F12 누르면 debug 창이 떠가지고 거기서 디버깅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내용을 볼 수 있어야지만 뭔가 개발을 하는데 용이한데, 현재 그 WebView Control이나 웹 브라우저 컨트롤은 전혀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WebView2 Control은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한다는 거죠.
자, 일단 WebView2 Control이 support하는 플랫폼을 먼저 알아보면 Win32 어플리케이션 C, C++, 그 다음에 .NET Framework 4.6.2 이상, 그 다음에 .NET Core 3.0 이상, WinUI 3.0 이상을 지원을 하고요. 놀라운 점은 뭐예요? Windows 10만 지원하는 게 아니죠. Windows 8.1, 8, 7까지도 지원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Windows 서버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사실은 윈도우 버전은 거의 대부분 모든 윈도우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WebView2 컨트롤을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느냐. 자, WebView2 컨트롤은 일단 기본적으로 NuGet 패키지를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NuGet 패키지를 설치를 하시는데, 네, 요거 Microsoft WebView2 버전 요 뒤에 pre-release가 붙어 있는 녀석으로 설치를 해주셔야지만 현재 WPF나 WPF WinForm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 외에 요 Preview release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녀석은 WPF하고 WinForm에서 사용이 안 되고요. 그거는 C++에서만 사용이 되는 컨트롤이고, 요 pre-release가 표시가 되어 있는 녀석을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Canary Microsoft Edge 버전을 깔아 주셔야 한다라는 거. 예, 요게 되게 중요하죠. 현재 사용하고 있는 버전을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확인하는 방법은 Edge의 점점점 help and feedback에서 about Microsoft Edge를 들어가시면 해당 버전이 나오는데, 어떻게 나와야 돼요? 여기서 점점점 help and feedback 눌러주시면 여기 요 CAN이라고 표시가 되는 게 있죠? 여기 Canary Microsoft Edge. 그러니까 거의 그 개발자 레벨의 그 매우 낮은 레벨 정도의 그런 Microsoft Edge 버전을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Microsoft Edge 버전을 설치를 해 주셔야지만 사용이 가능한데, 지금 Microsoft Edge 그 다운로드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페이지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나오는 페이지를 가시는 링크는 위에 이 링크를 눌러서 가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거기서 Microsoft Edge Chromium Canary Channel이라는 녀석, 요 녀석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게 필요하신데, 지금 제가 처음에 이 작업을 했을 때 브라우저가 제대로 동작을 안 했어요. 그래서 몇 가지 이런저런 작업을 해봤는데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Microsoft Edge를 다운로드를 받으려고 할 때 만약에 혹시라도 이런 페이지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셨다라고 하면, 그쵸? 이 버전은 일단은 거의 어떤 버전이냐면은 여기 이 베타 버전보다 조금 더 높은 버전이거든요. 거의 베타 버전과 같은 버전인데 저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WebView2를 사용을 해 보시려면 이 버전을 일단 지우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Canary 채널 버전을 설치를 했는데 제대로 동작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버전을 지우고 해보니까 그때 동작이 돼서 아마도 옛날에 설치해 놓으셨던 Microsoft Edge Chromium 버전이 있다라고 하면 그 버전을 모두 지우시고 얘를 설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WPF 프로그램에서 WebView2 컨트롤을 올려서 같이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PF 프로젝트 Create a New Project, WPF Core를 하셔도 되고요. .NET Framework를 하셔도 돼요. 상관없죠. 그냥 .NET Framework로 F2 WPF Sample Project이라고 했고요. 일단은 실행을 해서 화면 한번 출력을 해주시고, 자, 우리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요? 아까 전에 PPT에 있었던 Getting Start WebView, 네, 여기 Getting Start with WebView2 in WPF라는 페이지로 이동을 하실 거예요. 네, 이거 얘네들하고 같이 보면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럼 처음에 뭘 하느냐면은 NuGet 패키지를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Add Manage NuGet Package 들어오셔서 네, Browse를 가신 다음에 여기서 WebView2로 검색을 해주십니다. 이때 검색하실 때 include pre-release가 체크가 되어 있어야지만 돼요. 얘가 되어 있어야지만, 네, 요거 이렇게 요게 나옵니다. 요거 뒤에 pre-release가 되어 있는 녀석을 꼭 선택을 해 주셔야지만 돼요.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설명하고 위에 있는 녀석하고 설명이 달라요. 여기 보시면은 Win32의 C, C++ 어플리케이션만 나오고 WPF는 안 나오죠. 근데 여기 pre-release 버전 선택하시면 여기 WPF하고 WinForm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WPF하고 WinForm이 나오는 pre-release 버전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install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NuGet 패키지 설치됐고요. 뭐 다시 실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죠?
네, 그 다음에 namespace, 자, main window에 namespace 하나 추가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WebView2 컨트롤을 집어넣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집어넣는데 이렇게 시커멓게 나오지 않는다. 이게 시커멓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일단 브라우저 Canary channel 웹 Microsoft Edge가 설치가 안 되어 있어서 그럴 경우, 그 다음에 만약 설치가 되어 있어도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전에 Microsoft Edge 다른 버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걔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걔를 프로그램 추가 삭제에 들어가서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우시고 이제 여기서 바로 실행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WPF에서, 그렇죠? WPF 프로젝트에서 Microsoft Edge Chromium 엔진을 사용하는 WebView2 컨트롤을 바로 이용해서 Microsoft 홈페이지를 띄웠어요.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뭐 해요? Debug mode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F12 누르면 된다고 그랬죠? F12. F12 누르면 이렇게 dev tool이 뜹니다. Dev tool이 뜨면서 뭐 element, console, source, 네트워크, 퍼포먼스, 메모리 등등에 대한 정보가 여기 같이 뜨게 돼요. 그럼 뭐 이것 뜨면 끝난 거죠. 그렇죠? 이것 뜨면 뭐 개발하는데, 웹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이 개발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밑에 보시면 내비게이션과 뭐 기타 등등 이벤트, scraping 등등이 있는데, 일단 저도 좀 더 테스트를 해보진 않아서 현재는 WebView2 컨트롤이 언제 정식 버전이 나오냐면은 일단 2020년 4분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4분기 정도 돼서 정식 버전이 나오면 그때 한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지금은 일단은 WebView2 컨트롤이 현재 나와 있는 상태고 Preview 버전이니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을 해보시라고 일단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일단 포스팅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